뭐 보세요? 아, 눈 보세요? 아, 형님 눈 좋아하시는구나. 가끔 저 산 올라가서 손 흔든 미친 새끼 하나 있는데 회 팔팔 끓는 라면 그리고 아이스크림 이 세 가지는 날고기는 명교수도 못 구하는 거예요. 형 일주일만 참으시면 되겠네요. 항소해서 이기시고 나가서 드시면 되죠. 형, 항소심 전에 반드시 지켜야 할 미신들이 있어요. 여기도 똑같아요. 절대 미역국은 드시지 마시고 그리고 계란도 먹으면 안 돼요. 특히 계란은 먹더라도 절대 깨서 먹으면 안 돼요. 이거 처음으로 제 돈 주고 산 거여서요. 형한테 4,000원 입금했습니다. 누나가 3만원 붙였어요. 그 돈으로 산 거예요. 제 전재산이에요. 그러니까 명교수님도 달라고 하지 마세요. 공용물품 콜라, 오렌지주스, 마그린, 털장갑이나 잘 챙기세요. 여기 오래 계셔야 되잖아요. 아니요. 못 나가실 텐데. 아, 형 이분에 대해 1도 모르시는구나. 이분이 바로 그 유명한 화이트머니 사기꾼이에요. 이 5만원짜리 흰 종이를 넣고 그 위에 요오드 용액을 발라요. 그리고 그 작은 병에 마법의 액체라는 말도 안 되는 소금물을 넣고 그걸 맹물에 5방울만 넣으면 흰 종이를 5만원짜리로 바꿔준다는 사기를 쳤던 그 희대의 사기꾼이라고요. 별이 무려 7개, 그것도 사기로만. 티머니 카드요. 공중전화가 되는 거죠. 이게 한 장에 10,000원인데 이게 여기선 돈이에요. 형도 아시겠지만 구치소는 매일 접견이 가능한 대신 전화통화나 불가능하잖아요. 형이 아직 확정이 안 났으니까 밖에 누구랑 짬짬이 붙으면 안 되니까요. 그렇다면 구치소에서 파는 티머니 카드는 살 필요가 없는 거죠. 근데 갈매기는 하루에 한 장씩 꼬박꼬박 사요. 왜? 담배랑 바꾸려고요. 티머니 한 장에 담배 한 개비. 그러니까 한 개비에 10,000원인 꼴인 거죠. 소문에는 조주임이 받은 티머니 카드로 남북한 주민 모두가 동시에 지하철을 탈 수가 있대요. 졸라 뜯어낸 거죠. 고장이요. 오래됐어요. 형, 오늘 종교 집회 있어요. 교회. 한 분으로는 안 돼요. 중요한 항소심인데 적어도 두 분한테 스폰하셔야죠. 더블헤드 뛴다 생각하세요. 특히 교회 행사는 불교, 천주교보다 빵, 우유, 과자 종류가 다양하고 심지어 와플, 치즈케이크 나올 때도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찬송가 타임이 있다는 게 거부할 수 없는 매력이죠. 소리 지르기 좋거든요. 저 근데 형, 외부 진료 나가고 싶어서 바람도 쐬고 여자 구경도 하고 운 좋으면 빅맥도 먹을 수 있거든요. 형, 이제 항소심까지 3일 남았어요. 출장 갈 땐 무죄 추정의 원칙에 사복을 입어도 되는데 그럼 판사한테 밉보일 수 있으니까 수의를 입어서 최대한 낮은 자세를 보여주는 게 좋아요.
며느리도 모른다는 정기검방이요. 이거 1년 전부터 스케줄이 나오는 거거든요. 여기서 걸리면 징벌방 최소 30일 그냥 뭐 죽으라는 얘기죠. 형, 내일 모레 나가시는데 볼 건 다 보고 나가시네요. 그래도 이건 무조건 지키세요. 덜 마른 옷을 입으면 누명을 쓴대요. 형 내일 입고 나가실 옷 제가 빨아서 다림질까지 해놓을 테니까 그거 입고 나가시면 되고요. 아니야. 그게 저 시간을 조금만 근데 형, 고맙습니다. 아, 형, 정말 고맙습니다. 형 때문에 우리 엄마 살았거든요. 저 사실 우리 엄마 없이 못 살거든요. 그렇게 엄마까지 죽으면 제 인생이 정말 족같아서 제가 살고 싶은 생각이 안 들었을 거예요. 형 진짜 감사합니다. 제가 이 말을 진작 했어야 됐는데요. 아니 저 진짜 진작하고 싶어. 제가 살면서 고맙다는 말을 해본 지가 너무 오래됐어요. 그리고 제가 살면서 이런 대접을 받아본 적이 없거든요. 진짜 마음을 굴뚝 같은데 제가 그걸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제가 늦어서 죄송합니다. 형님, 제가 이 은혜 평생 간직할게요. 형 내일 항소 꼭 이기세요. 형은 메이저리그 가셔도 꼭 성공하실 거예요. 고맙습니다. 아, 제가 창문에 뭐 달아놨어요. 제 선물입니다.